자, 여기 보고 아까 멘트 다시 해주세요.
아이.
저 멋지게 나갔다. 기대하고 있어요.
네. 에, 우리 미주사에 계시는, 특히 우리 워싱턴에 계시는 에, 사랑하고 존경하는 동포 여러분, 얼마나 수고가 많으십니까? 오늘 횡성군이 생산한 농축산물을 에, 여기 워싱턴 지역에 계시는 여러분에게 에, 잠시 소개하면서 어, 참 애틋한 나라 사랑의 마음과 또 고향의 품법 찾아보시기를 바랍니다. 아, 저도 그 삼일운동을 유네스코에 등재하는 일로 워싱턴을 찾았다가 우리 예, 씨비에스의 우리 이필립 예, 국장님께서 안내를 해주셔서 여기 현장을 찾았는데 잠시나마 저도 어, 우리 농업, 농촌을 사랑하는 고향을 생각하는 애틋함에 마음이 좀 찡합니다. 우리가 이 지구촌은 환경 변화로 인해서 몸살을 앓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친환경 농업으로 어, 이렇게 우리가 사랑하는 아이들, 또 우리 가족들 이렇게 건강을 유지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그리고 너무 각박하다 보니까 우리가 참 그 태어난 그 맑고 깨끗한 공기 속에 친환경 농산물을 생산하던 그 농부들의 그 고마움과 사랑의 마음을 잊어버리기가 쉽습니다. 한번 여러분 이 현장에 오셔서 여기 생산한 농민들의 수고와 땀 흘림도 생각하시고 또 이 친환경 농산물을 여러분 가정에서 같이 함께 나누시면서 애틋한 나라 사랑의 마음과 고향 사랑에 젖어보시기를 바랍니다. 여기 오시면요, 아주 굉장히 그 좋은 친환경 농산물만 뽑아서 지금 전시하고 있군요. 여러분, 지금 이 유럽과 이유에 속한 여러 나라는 농업과 환경에 근 육십 퍼센트 되는 예산을 투여하고 있어요.
네? 아, 아니요. 저희 하늘 전혀 안 해요. 이거 김지영 목사님이에요.
그건 뭘 말합니까? 그만큼 그 연대하고 있는 나라의
김지영 목사님. 네? 저희 지하에 그 김지영 목사님.
통합국가 예산의 육십 퍼센트 정도를 환경과 농업에다 투자한다. 식량 안보에 투자한다 하는 얘기입니다.
아까 저 얘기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반드시 깨끗하고 맑은 청정 지역에서 나온 농산물을 애호해 주시고 또 여러분의 건강도 지키시길 여러분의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내일 오셔야 돼요. 여기까지 왔어요. 네, 네 시.
연말 연시를 맞이해서 여러분의 가정에 늘 평안과 기쁨이 또 여러분의 일터에 감사가 넘쳐나시기를 진심으로 기원합니다.
한의대 다니세요? 어디? 한의대? 아, 거기 다니시는구나. 아, 네네. 아이고, 어울리세요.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laughs> 아니 나도 우리 이따가 김정우 쌤 아까 얘기가 나왔어.
아, 예. 얼른 오시라고 이제 거기 여기 설명하라고.
여기 장관님하고 사진 하나
예, 아니
제가 하나 찍어드릴게요.
아, 그거 하신 거예요?
세 분.
아, 지금 찍고 있단 게.
예.
여기 얼른 설명하시라고 얼른 오시라고.
나, 나갔나?
여기 얼른 설명하러 오시라고 하세요.
장 보러 가야 장 보러 가야 아니 우리 가야 돼요.
예? 오면 제가 빨리 가야 되는데.
아니 또 아니 우리가 빨리 갈 정리하고 가야 되는데 뭐 하시는 거예요? 장시간
아,
네,
네.
그 목사님 가셨어요?
정리를 해야지 가죠.
아니, 안 계신데.
아니 정리를 해야지 가죠. 정리를 해야지 가죠.
아니, 그게 안 계신다고 지금.
아니 잠깐 장 보러 가셨어요.
아, 장.
시간 남는
오면 아까 대충 설명해 보세요. 여기.
어, 강, 네.
자, 이쪽으로 내가 여기로 올게요. 큰 소리를 큰 소리를 큰.
강원도, 강원도 어, 횡성 나물밥입니다. 그래서 이 나물로 안에 이렇게 밥이 다 되어 있어서 먹기가 굉장히 편하고 제가 이 굉장히 맛이 있더라고요. 어, 아무데나 가서 이거 뜯어서 조금만 이렇게 데펴서 드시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이게 누룽지는 아, 끓여서 드시면은 누룽지 죽처럼 아주 맛있는 누룽지가 되겠죠. 그다음에 이거는 실치라는 것을 찰떡을 만드는데 하나씩 간식으로 먹게 되면 좋겠죠. 그다음에 이거는 추억이 쭈꾸미라 그래, 수수김이라 그래서요. 아, 이렇게, 이렇게 생겼는데요. 이것을 불에 딱 잡히면은 굉장히 맛있는 아, 볶음이가 됩니다. 그다음에 안흥 찐빵, 어, 색깔별로 이렇게 여러 가지 되어 있는데요. 흑미, 단호박, 어, 동로 안흥 찐빵 이렇게 되어 있고요. 또 어, 홍삼 양갱, 그다음에 단호박 양갱, 어, 고구마 양갱, 여기 한국에서 나는 농산물로 양갱을 만들었습니다. 어, 보리, 그다음에 옥수수, 어, 통을 만들고요. 더, 더덕 무침 이게 한 팩에 돼 있어서 어, 먹기에 좋고 휴대하기도 좋고 굉장히 아주 어, 맛있는 더덕 무침입니다. 그다음에 이건 명란젓, 명란젓갈도 이렇게 작게 팩으로 해서 오니까 아, 위생에도 좋고 또 휴대하기도 좋고, 그다음에 이게 명태회 무침, 명태로 회를 무쳐놨는데요. 아, 너무 맛깔나고 강원도 맛이 확실히 좀 다른 것 같아요. 그리고 무말랭이 너무 잘 아시죠? 간, 점, 점심이나 이렇게 도시락 반찬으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어, 여기는 또 어, 황성 더덕으로 만든 더덕 고추장, 아, 황성 더덕으로 만든 더덕 된장, 이거는 어, 들깨가루, 어, 들깨 기름, 이는 노가리, 건조된 노가리를 이렇게 포장을 했는데요. 어, 이렇게 귀한 노가리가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황태포, 강원도에서 특별히 횡성에서 어, 생산되고 있는 황태포입니다. 음, 한 황태, 황태 머리만 모아서 이거는 참 말린 황태, 황태포는 통째로,
얼른 이리 오세요.
이게 어, 황태채, 이 황태 통째로 되어 있고, 이거는 채를 해서 해놨습니다. 이거는 어, 농부 오손도손이라는 회사에서 만드는데요. 무, 시래기, 이거 한 끼 가지면 한 끼 곤드레밥을 할 수 있는 곤드레가 팩으로 이렇게 포장해 한 끼 곤드레로 건조한 곤드레, 곤드레 건조해서 어, 파스타도 쓸 수 있도록 되어 있습니다. 음, 여기는
예.
취나물, 건조한 취나물, 무말랭이, 그다음에 미역귀만 모아놓은 어, 생선 미역귀. 예, 이외에도 다양한 그 제품들이 있는데 아, 우선 이 정도를 전시해서 지금 현재 판매하고 있습니다. 아, 아, 강원도 횡성군에서 생산한 제품만 저희들이 특별히 저희 비행기로 수송해서 어, 우리 어, 워싱턴 일, 어, 일원인 동포들에게 선을 보이고 있습니다. 아주 이 맛이 제가 시식을 해보니까 굉장히 이게 맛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많이 권해드립니다. 아주 어, 한 끼 식사하시는데 너무 많이 도움이 되는 이런 여러 가지 다 산대에 준비되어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 다음 행사가 있어서요.
네.
네, 그럼.
아이고, 형님 제가 너무 감사합니다. 아유, 제가 한국 들리면 더 인사를.